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 로또 1197회 중요한 패턴 자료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시고 대박 나시길 기원드립니다. 그럼 먼저 어떤 자료들을 봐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지난주 출연한 출연 번호들의 종합 분석 자료입니다. 지난주는 2월수로 15번이 3주 연속 출연하였고 홀짝 3대3을 잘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3대3이 나왔습니다. 연번은 없었고 오랜만에 40번대에서 한 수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특이하거나 어려운 점은 없었던 회차였습니다. 현재 4주 연속 2월수가 나오고 있는데 이번 주도 역시 2월수는 한 수 내지 두 수 정도는 챙겨 가시고 홀짝 비율 역시 3대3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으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자료는 1번부터 45번까지 최근 20주 동안 번호들이 어떻게 나왔는지 한눈에 알 수 있는 자료입니다. 특히 화살표를 친 5개의 번호는 최근 거의 잘 안 나오고 있는 번호를 표시한 것입니다. 이 중에서 한 수 정도는 이번 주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30번이나 43, 44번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가로라인 번호들입니다. 1라인이 미출연하였고 그동안 잘 안 나오던 7라인에서 45번이 출연하였습니다. 3라인은 최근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제는 안 나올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구간이어서 비중을 줄이시고 보시는 게 좋겠고 7라인은 애매합니다. 잘 안 나오는 구간이기는 하지만 3주 연속 나온 적도 있어서 7라인 3개 중에서 한 수 정도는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1라인은 2주 연속 안 나온 적은 최근에 없지만 이번 주 미출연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다만 2주 연속 안 나온 적 없어서 같은 패턴이라면 1라인이 반드시 나와야 하는데 패턴의 흐름은 언제든지 깨질 수 있으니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세로 구간입니다. 1라인에서 무려 3수가 나왔고 3수가 나오면 다음 회차에 대체로 한 수 정도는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이번 주 1라인은 가급적 한 수 내지 두 수 정도 갖고 가시고 2월수로 챙겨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 이러한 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4라인과 7라인은 이번 주 둘 중에 한 구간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과감하게 빼고 갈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이번 주는 둘 중에 한 구간은 갖고 가시고 둘 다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을 고려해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분할 자료입니다. 3구간에서 두 수가 나왔고 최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9구간에서 45번 한 수가 나왔는데 연속으로 나올 수 있어서 잘 보아야 하겠습니다. 4구간이나 5구간 중에서 한 개 구간은 이번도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제외 구간을 보시는 분들은 이러한 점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1구간은 이번 주도 미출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15분할 자료입니다. 3주 연속 나오는 구간은 다음 주 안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주 5구간이 그렇습니다. 안 나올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니 잘 보시고 2구간이나 3구간 중에서 역시 한 구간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표를 보시면서 어떤 구간이 나오고 어떤 구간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은지 개별적으로 분석하시면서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소수 구간입니다. 지난주는 한 수만 출연을 하였습니다. 최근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구간이어서 이번 주 역시 한 수에서 3수까지도 나올 수 있으니 필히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29번의 2월 가능성은 그다지 높지 않아 보이기는 합니다. 소수 구간에서 29번이 최근에 2월한 적은 없습니다. 다만 29번을 2월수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외하시지 마시고 반드시 고정수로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43번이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조만간 출연 가능성이 있으니 43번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끝수 출연 번호입니다. 5끝이 3주 연속 나오고 있고 4끝은 3주 연속 나오다가 지난주 미출연하였습니다. 대체로 3주 나오면 4주까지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1끝과 2끝수가 최근 잘 안 나오는 경향이 있으니 이러한 점도 잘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잘 살펴봐야 하는 중요한 자료들을 알아봤습니다. 날씨가 쌀쌀하니 건강 잘 챙기시고 꼭 1등 되시길 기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